중고차 구입이 걱정되시나요? 정비딜러 영범이에 방문하시면 정비사가 동행하여 차량 상담부터 무료 시운전, 리프트 점검으로 고질병을 꼼꼼하게 체크해드립니다. 판매부터 에이에스까지 확실하게 책임지겠습니다.
어, 제네시스 지팔공은 어떤 차량이에요?
아, 이 G 팔십이 제네시스 비에이치 때부터 제네 실수라고 불릴 만큼 실내외관도 너무 고급스럽고 그렇다 할 큰 고질병도 없는 그런 좋은 차량이고 실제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요.
어, 그럼 이런 차는 약간 부자들이 타겠네요.
그래도 약간 여유 있으신 분들이 타시는 차종이죠. 일단 기름값도 많이 나오는데요. 이전 G 팔십에는 삼 점 삼, 삼 점 팔 자연흡기 육 기통 가솔린, 그리고 삼 점 삼 터보 가솔린 이렇게 있었는데요. 알지쓰리로 풀 체인지된 이후에는 이 점 오 가솔린 터보, 삼 점 오 가솔린 터보 이렇게 두 가지가 주력이고 이 점 이 디젤 엔진은 잠깐 나오다가 단종이 됐습니다.
어, 제네시스의 이 점 오 터보도 괜찮아요?
요즘에 유행인 downsizing이 되면서 터보가 들어가고 사 기통으로 downsizing을 했는데요. 이 처음에 알지쓰리 이 점 오 터보 가솔린이 출시를 했을 때 제네시스에 무슨 사 기통이냐, 힘 부족한 거 아니냐, 출력 딸리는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많았지만 이제는 이 점 오 가솔린 터보 모델이 제일 많이 판매되는 엔진이죠. 이게 이 엔진이 정말 좋은 게 고질병이 없다시피 할 만큼 큰 고장이 난 게 아직은 사례가 많이 없습니다. 이제 출시된 지 만 오 년이 지났기 때문에 내구성도 어느 정도 검증이 된 거죠.
근데 이게 이 점 오 엔진 자체가 스마트 스트림이 막 오일 감소 이슈 이런 거 있었잖아요.
네.
근데 터보가 들어가면서 오히려 고장이 없어진 거예요?
어, 일단 그런 것 같습니다. 원래 터보가 더 들어가면 내구성이 약간 더 안 좋아지는 게 뭔가 이론상 그렇지만 실제 차량들에서는 자연흡기 이 점 오 가솔린에서는 엔진오일 소모가 많이 되지만 이 점 오 가솔린 터보 모델에서는 엔진오일 감소 이슈는 그닥 없습니다. 그리고 많은 분들이 G 팔십을 찾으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준대형 세단의 공간이랑 고급스러움 때문인데요. 일단 이렇게 앉았을 때 이 차량은 시트 옵션이 따로 들어가진 않았지만 이렇게 좀 폭신폭신한 일반 천연가죽 시트가 들어가고요. 기본적으로 메모리 시트나 전동 시트도 들어가다 보니까 시트 포지션만 편하게 맞춘다면 준수한 착좌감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열은 후륜구동 기반의 세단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엄청나게 넓지는 않지만 그래도 준대형이다 보니까 이 정도면 나름 괜찮다라고 생각될 만큼의 공간은 충분하게 있습니다. 그리고 실내 디자인은 이렇게 다이얼 방식의 기어 노브로 바뀌면서 공간을 좀 더 활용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. 큼지막하게 노출형으로 빠진 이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 크기도 상당히 커져서 시인성이나 이 디자인적인 요소로도 상당히 호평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. 그리고 겉면 디자인을 봤을 때에도 이 전 모델은 뭔가 이제 아빠차, 삼촌차 이런 느낌이 강했다면 이제는 삼십 대 초반이 타도 어색하지 않을 만한 둥글면서도 스포티한 디자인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일단 제네시스 정도 되면 승차감이 굉장히 중요하겠죠. 오늘 이 G 팔십의 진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차량이 popular 패키지가 들어가서 전자계기판이 들어가는데요. 요게 지금 쓰리디 클러스터라고 입체감 있게 나오게끔 설정이 되어 있는데 이게 운전할 때 저는 눈이 아프다 보니까 요거는 좀 해제를 하고 가겠습니다. 요번에 연비도 제가 시내주행이랑 고속주행 얼마나 나오는지 알려드릴게요.
아, 이게 확실히 사 기통이다 보니까 저속주행에서 갈 때도 엔진 소음이 조금 올라오는 건 좀 있네요. 이게 처음에 가속을 할 때도 부드럽다기보다는 약간 경쾌하다?
음, 이게 터보 때문에 그런 거죠?
네, 맞아요. 이게 육 기통 가-, 자연흡기 가솔린이랑 이제 사 기통 터보 모델이랑 수치상 마력 토크는 비슷하다 할지언정 약간 그 주행 질감은 좀 다른 게 느껴지네요.
수입차들도 뭐 오 시리즈나 E클래스가 보통 사 기통 가솔린을 쓰잖아요.
네.
그거랑 비교했을 때는 좀 시끄러운 편인 것 같아요.
약간 비슷한 느낌이 들어요. 이 시내 주행을 달렸을 때까지만 딱 봤을 때는 이삼백, 오삼공 아이 딱 요런 느낌이랑 거의 비슷합니다. 그리고 신호대기를 할 때도 사 기통 특유의 좀 잔진동은 좀 올라오긴 하네요. 뭐 육 기통이라고 해서 무조건 진동이 아예 없고 그런 건 아니지만 육 기통 진동이랑 사 기통 진동은 타본 사람들은 알 수 있는 그런 <laughs> 느낌이 딱 들어요.
그러면 이전 모델의 삼 점 삼 자연흡기보다 좀 못한 것 같아요?
육 기통 특유의 장점들이 있다 보니까 육 기통에서만 느낄 수 있는 그런 질감이 있기는 한데, 그래도 이 이 점 오 터보 가솔린의 장점이 또 있지 않습니까? 연비랑 저렴한 세금이죠. 그리고 저속에서는 오히려 경쾌한 느낌이 좀 더 나기 때문에 충분히 요거는 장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일단 여기서는 나는 진동은 많이 안 느껴져.
어, 저는 약간 이 핸들에서 약간 올라오는 게 좀 있습니다.
음,
핸들에서 손을 떼면 저도 느껴지는 건 없는데 딱 핸들에 손 갖다 대면 아, 사기통이구나 <laughs> 이런 건 좀 느껴지는 건 약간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이 차뿐만 아니라 오 시리즈, E클래스 요 정도 차급에서도 다 똑같이 느껴지는 거예요.
근데 진짜 경쾌하긴 하다.
네,
어, 아까 차랑 또 다르다, 맞지?
맞아요. 묵직하게 막 꾹 하고 밀어주는 느낌보다는 으아 하면서 가는 <laughs> 그런 느낌이에요.
근데 이게 터보 하나 들어갔다고 어쨌든 팔백 씨씨에 기통수도 두 개가 차이 나는 게 커버가 될 정도의 출력이 이렇게 나오네요.
그렇죠. 터보는 일 점 육 터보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이 점 사 자연흡기 가솔린보다 일 점 육 터보가 더 출력이 높고 마력이 높습니다. 엔진 수치상 출력만 봤을 때는 엔진급을 두 단계는 건너뛰는 느낌이라서 충분한 출력을 가지고 있어요. 오히려 삼 점 삼 자연흡기보다 빠르다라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. 지금 시속 한 육십 킬로미터 정도로 달리고 있는데요. 그래도 되게 부드럽고 아, 이게 그래 제네시스지 할 수 있을 정도의 좀 정숙함? 이전 영상의 팰리세이드랑 동일한 길을 가고 있는데 확실히 아, 이건 세단이라서 좀 잡아주는 게 좀 다르긴 하다 이렇게 느껴질 수 있을 만한 승차감입니다.
난 얘가 더 좋은데? 딱 지금 느껴지는 게?
어, 그죠. 확실히 제네시스가 고급 브랜드기도 하고요.
어.
에스유브이와 세단의 그런 차이를 지금 느끼고 계신 거예요.
제동 성능은 좀 어때요, 얘는?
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추가가 안 돼 있어서 대용량 원피스톤 캘리퍼가 들어가 있는데요. 사실 제동 성능이 부족하다고 느껴지진 않습니다. 일상적인 주행 영역에서는 요 정도 제동 성능이면 충분하게 다 받쳐준다고 생각이 되고요. 그리고 만약에 아, 부족하지 않을까 걱정되시는 분들은 옵션을 추가하면 포피스톤 브레이크 캘리퍼도 들어가니까요. 그걸 선택하시면 됩니다.
제네시스에서 꼭 필요한 옵션은 어떤 게 있을까요?
제네시스에서 인기 옵션들이 있는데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전자계기판, 헤드업 디스플레이, around view, 뒷좌석 커튼 이렇게 좀 들어가는 세트가 있어요. 그게 popular 패키지인데요. 그거는 꼭 넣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. 그리고 이 차량은 시트 옵션은 들어가진 않았지만 Signature Design Selection 투라는 나파 가죽이 들어가는 게 있는데요. 일명 에스디에스 투입니다.
방금 만든 거예요?
어, 아니요. 이거는 제가 만든 게 아니고요. 이제 정식 제네시스에서도 그렇게 부르더라고요. 그 시트 옵션은 있으면 훨씬 고급스러워져요. 시트 색깔도 원하는 대로 선택이 가능하고요. 나파 가죽으로 들어가고 위에도 스웨이드로 바뀌면서 되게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 올려줍니다. 그래서 그것도 넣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릴게요. 자, 이제 시내 주행을 거의 끝마쳤는데요. 이제 평균 연비는 약 구 킬로미터 정도가 나옵니다.
어, 의외로 좋네요.
어, 요 정도면 나쁘지 않은 그 연비라고 생각되고요. 이제 한번 초기화를 하고 고속도로 주행을 하면서도 연비가 얼마나 나오는지 보겠습니다.
근데 아까 우리 코너 돌았잖아요.
네.
에스유브이 탈 때는 오 휘청휘청 하면서 왔는데 별 생각을 안 하고 왔다.
어, 그렇죠. 아, 그냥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. 그리고 아까 팰리세이드는 이제 차선 유지 보조 버튼이 따로 없었는데요. 에이치디에이가 발동을 하면서 들어갔었는데 이 차량은 차선 유지 보조 버튼이 따로 있습니다. 이전 영상에서 시운전을 했던 팰리세이드보다는 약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안전 옵션, 주행 보조 옵션이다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.
이게 차선을 진짜 잘 맞춰요?
어, 차선을 정말 잘 맞춥니다. 여기서 뭐 핸들은 계속 잡고 있어야겠지만 차선을 이탈하려고 하는 걸 잡아주는 게 아니라 차선을 중앙에 가게끔 잘 유지를 지금 해주고 있어요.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도 이 G 팔십에서는 좀 업그레이드가 됐는데요. 지금 뒤쪽에서 차가 올 때도 알려주고 에이치디에이 카메라 앞에 차가 얼마나 가까이 있는지까지도 지금 표현을 해주고 있거든요. 에이치유디 하나만으로도 많은 정보를 알면서 갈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시속 칠십 킬로미터에서 백 킬로미터까지 좀 가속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추월하면서 가속을 하는데 어, 네, 확실히 경쾌하게 나가고 스포츠 모드에 엑셀을 좀 더 깊게 밟으면 아, 좀 재밌게 탈 수 있겠는데?
어, 확실히 경쾌하네.
이런 느낌이 나는 그런 출력이에요. 확실히 고급 세단이다 보니까 이렇게 고속 주행을 할 때 밑에 달라붙어서 간다는 느낌이 약간 들기 시작했고요.
근데 그거는 세단이라서라기보다는 얘가 많이 발전해서 그런 것 같아요. 제네시스 디에이치 시절만 해도 주행 안정감이 없었거든요.
이전 G 팔십은 약간 물렁물렁한 세팅이어서 그런데요. 이 알지쓰리 G 팔십부터는 하드한 느낌의 세팅으로 바뀌면서 고속도로 주행 안정감이 이 전 모델보다는 확실히 좋아졌습니다.
어, 핸들 반응 속도는 어때요?
어, 핸들 반응도 되게 약간만 움직여도 바로바로 좀 따라와주는, 유격도 없고 좀 쫀쫀하게 따라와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이전에 현대기아 차량들은 씨엠디피에스를 사용하면서 저속 주행에는 핸들이 가벼워지고 고속 주행에서는 약간 무거워지게끔 그렇게 되는 기능이 있었는데요. 이게 알엠디피에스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되면서 핸들의 직결성이나 약간 조작 질감이 좀 더 부드러워진, 어, 그런 좀 업그레이드가 됐네요.
아, 근데 확실히 고속주행에서도 좀 풍절음이나 이런 게 없긴 하다 얘는.
네. 그렇죠. 요 정도면 국내에서는 최고 수준입니다.
안정성도 제네시스가 좀 좋다고 하던데 진짜 실제로 좀 안전한 차인가요?
네. 이 제네시스가 진짜 안전한 차량은 맞는 게 해외 충돌 테스트나 안전성 검사를 했을 때 항상 상위권에 들어가는 되게 우수하다고 평가를 받는 그런 차량이에요. 어, 이건 제 개인적인 주관의 주장은 아니고요. 실제로 인터넷 검색을 해보면 야무지게 부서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차는 사고가 났을 때 충격 완화를 위해서, 운전자 보호를 위해서 잘 부서져야 좋은 차라고 하더라고요. 자, 이제 고속주행을 약 한 십 킬로미터 정도 했는데요. 연비가 십육 점 삼 킬로미터 정도가 나왔습니다.
아니 이 정도면 엄청 훌륭한 거 아니야?
어, 저 물론 이제 고속도로 진입해서 초기화하고 한 거라 요 정도 연비가 나오는 게 뭐 당연하긴 하겠지만, 평균적으로 고속도로 가서 추월도 하고 적당히 정속주행도 하고 했을 때는 이 이 점 오 터보 가솔린 기준으로 한 십 중반 정도는 평범하게 많이 나오시더라고요. 정말 연비주행 잘 하시는 분들은 이십 킬로미터까지도 있기는 하던데, 아, 그렇게 저는 운전 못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전 모델의 육 기통 자연흡기 엔진보다는 확실히 고속주행, 시내주행 둘 다 연비가 많이 좋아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
아, 얘가 더 좁은데 얘가 더 편해. 확실히 펠리보다.
음, 좀 잔유철 같은 거는 확실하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음, 아, 차 잘 만들었어 진짜. 내구성도 좋고. 렉서스의 내구성과 독일의 주행 성능, 제네시스가 최고네. <laughs>
<laughs> 근데 실제로 타보면, 어, 차이가 좀 날 수는 있어요. 하지만, 어, 요 정도 정비 인프라에 요 정도 금액에 요 정도 옵션, 주행 능력 대부분 봤을 때 어떤 거 하나 딱 특출나게 좋진 않지만 육각형에 가깝게 가장 좀 무난하면서 괜찮은 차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 일단 G80 시승을 마쳤는데요. 그러면 유지비는 얼마냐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유지비를 또 계산해 봤는데요. 자동차 보험료는 또 저를 기준으로 자차 포함 대물 십억, 자동차 상해로 설정을 했을 때 일 년에 육십삼만 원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자동차세는 이 차는 이 점 오 터보 가솔린 이천오백 씨씨급이라서 일 년에 계산을 해보니까 약 육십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또 유류비 계산을 해봤을 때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 주행하는 기준에서 삼백사십만 원 정도를 유류비로 사용하게 되고요. 그리고 연간 소모품, 수리비 이런 걸 생각했을 때 일 년에 대략 한 또 육칠십만 원 정도 들어갈 것으로 예상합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큰 고장이 나지 않는다면, 특별한 이슈가 없다면 이 G 팔십은 월로 환산했을 때 대략 사십오만 원 정도의 유지비용이 나옵니다. 그리고 이 차를 중고차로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고질병을 몇 가지 말씀드리자면요. 실내에서 내비게이션이 얇은데요. 이게 주행하면서 온도 변화로 인해서 돌빵 맞는 듯한 느낌의 소리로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. 이 심한 차량들은 일 분에 한두 번씩 계속 나가지고 스트레스 받으실 수 있으니까 시운전 하시면서 꼭 주의 깊게 들어봐 주시고요. 밖에서 이제 크락션을 올렸을 때 로우 혼, 하이 혼 이런 식으로 저음 고음을 내주는 크락션이 있는데요. 둘 중에 하나 나가면 힝, 웅 이런 식으로 크락션이 이상하게 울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것도 범퍼를 내려서 작업을 해야 되다 보니까 수리비가 있는데 요거는 십 년에 이십만 킬로미터까지 제조사에서 보증 연장을 해줬습니다. 그래도 보증 받으러 가면 귀찮으니까 크락션 한 번은 눌러보시고요. 그리고 제일 큰 문제가 evaporator, 에어컨 시스템의 문제가 많이 생긴다는 건데요. evaporator가 터지면서 에어컨 가스 누설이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. 에어컨이 나오지 않는 경우가 많으니까 꼭 겨울에도 체크를 해보셔야 됩니다. 그리고 삼 점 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체인카바 누유는 그대로 여전히 고질병이니까 육 기통 보시는 분들은 체인카바에도 누유가 있는지 꼭 자세히 점검을 해주셔야 됩니다. 이런 고질병 체크가 좀 힘들거나 귀찮으시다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꼼꼼한 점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정비딜러 영범이었습니다.